자, 또 이제 필수 사 번. 네, 읽어.
짝수 차수의 항과 행의 교차 방정식.
네, 오케이. 얘는 어디 있는 거냐 하면 어, 우리 사십칠 쪽에서 인수분해를 배웠어요. 사십칠 쪽이 어, 저 뒤쪽이네요. 구십팔 번에서 네, 배웠어요. 네, 배웠었고요. 네, 이게 결국 인수분해죠.
네.
네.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국에는 관건인 거고, x 네 개, x 두 개, 육은 영이다. 그렇죠? 얘, 얘 이런 건 좀 쉽죠? 왜냐하면 얘는 인수를 바로 떼죠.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얘가 x제곱, x제곱 이런 거는 뭐 굳이 치환하지 말고 그냥 바로 떼죠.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맞잖아. 그럼 얘는 인수는 어떻게 된다? 얘는 x제곱 빼기 삼, x제곱 더하기 이는 얼마다? 제로다. 되겠죠. 그럼 x는 뭐라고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죠.
삼.
어, x는 뭐라고?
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겠죠.
네.
네, 얘는 마, 제곱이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i는 복소수로 나와야죠. 돼요?
네.
오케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은 제로고, 맞죠?
네.
얘는 저렇게 바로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러면 기억나는 이거 완전 제곱식을 만들었던 거.
네.
순서가 이랬어요. 첫 번째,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자. 이거였거든요. 완전 제곱식 만, 얘가 지금 방향이에요. 완전 제곱식 만들기. 오케이? 만들어서 두 번째 뭐 한다? 합차 공식을 쓰죠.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걸 쓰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가는 걸 쓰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x 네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하시고 요 사이에 완전 제곱식 들어갈 애를 찾는 거죠.
네.
일 되려면 저기 뭐 있어야 돼? 이 있어야 되거든. 이.
네. 네.
여기 뭐 있어야 돼? 이 엑스 제곱 쓰면 되죠. 그럼 얘가 뭐 된다고요? x제곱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되거든요. 이렇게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된다고.
네.
근데 원래 식이 뭐였다? 이거잖아.
네.
근데 두 개 같아야, 항등식이거든요. 같아야 돼서 x 네제곱 일까지는 똑같은데 얘가 이 엑스 제곱이면 뒤에 뭐 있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마이너스 x제곱 되는 거죠. 그럼 보세요. 보이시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네, 이건 어떻게 인수를 되죠? 합차죠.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를 한 번 더 하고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를 한 번 빼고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이게 지금 영이에요. 맞죠?
네.
이거 근공 쓰고 근공 쓰는 거죠. 네, 근공 쓸 수 있어요, 당연히요.
네.
네.
어, 그렇죠. 결국에는 인수분해죠. 인수분해. 요거를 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어. 안 되면 이제 앞에 돌아가서 다시 연습을 해야죠. 근데 우리 지금 반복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잘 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잘 할 거예요. 네.